안녕하세요. 중마동 우림필류 아파트 상가에서 캘리그라피 전문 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잔듸캘리 대표 김잔디입니다. 캘리그라피는 글씨를 아름답게 쓰는 기술이라고 짧게 설명드릴 수 있는데요. 잔디캘리는 한국 캘리그라피 디자인센터 전남지회 광양교육장으로 캘리그라피를 전문으로 수업하는 캘리그라피 전문 공방입니다. 캘리를 배우실 수 있는 원데이 클래스, 취미반, 정규반을 운영하고 있으며 자유학기제 강사와 기업 단체의 외부 강사로 출강하고 있습니다. 수업뿐 아니라 온 오프라인으로 캘리그라피를 접목한 다양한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잔디캘리에서는 다양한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사진과 preserved flower를 접목한 다양한 캘리그라피 액자, 조화로 제작한 납골당 액자, 납골당 포토리스, 비누꽃으로 제작한 반전 용품 박스가 꾸준히 인기가 있습니다. 10월에 광양읍 문화원에서 캘리그라피 전시회가 열리니 힐링하러 오세요.